자, 한국의 저출산 문제 정말 심각하죠. 다들 그렇게 말하는데 진짜 원인이 뭘까? 이 부분은 사실 여전히 미스테리예요. 근데요, 만약에 그 원인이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그런 뻔한 것들이 아니라 아예 우리 사회 시스템, 그 구조 자체에 박혀 있는 거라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좀 도발적일 수 있는 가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0.6. 이게 뭐냐면요. 2023년 4분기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이에요. 아, 이건 뭐 단연코 전 세계 꼴찌입니다. 압도적으로요. 아니, 지금 인구를 그냥 유지하는 데만 해도 2.0이 필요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0.6이라니? 이건 그냥 애를 좀 덜 낳네? 이 수준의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이 숫자 하나가 우리 사회 전체에, 미래에 어떤 무서운 도미노 현상을 일으킬지 상상이 가시나요? 그 도미노 현상이 바로 이런 겁니다. 단순히 인구가 좀 줄어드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고요. 경제 성장은 멈추고 부동산은 아무도 안 사려고 하고 그럼 당연히 기업들 실적도 나빠지고 나라에 걷히는 세금도 줄어들겠죠. 이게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사회를 굴러가게 하는 모든 엔진이 하나씩 천천히 꺼져가는 그런 미래를 보여주는 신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대체 왜, 무엇 때문에 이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오게 된 걸까요? 보통 전문가들이나 언론에서 꼽는 원인들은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주 익숙한 것들이죠. 네, 뭐 살인적인 집값, 애 하나 키우는데 드는 어마어마한 교육비, 숨막히는 경쟁, 다 맞는 말이죠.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분석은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어쩌면 좀 충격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혹시 이런 것들이 진짜 원인이 아니라 훨씬 더 깊고 거대한 문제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일 뿐이라면 어떨까요? 그러니까요. 훨씬 더 근본적인 걸 보자는 거예요. 방금 말한 그 모든 문제들이 사실은 우리 경제 시스템 그 자체에 아주 깊숙이 박혀있는 어떤 진짜 원인 때문에 생겨난 겉으로 드러난 증상일 뿐이다! 라는 네, 아주 급진적인 가설을 제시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분석의 가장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착취 카르텔이라는 이름부터가 좀 논쟁적이죠. 이 개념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착취 카르텔이 뭐냐? 이 분석에 따르면요. 소수의 정치 엘리트, 대기업 법조계, 그리고 이걸 감싸주는 언론까지 이들이 하나의 거대한 집단이 돼서 일반 국민들의 부를 체계적으로 빼앗아가는 그런 보이지 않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뭐라고 해야 할까요? 거의 현대판 봉건제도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요. 심지어 이걸 조선시대랑 비교를 하는데요. 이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보세요. 과거에 탐관오리랑 지주들이 땅 없는 농민들을 쥐어짰잖아요. 지금은 그 역할이 정치, 재벌, 법조 엘리트들로 바뀌었고 착취당하는 대상은 자산 하나 없는 청년이나 노동자가 됐다는 거예요.
옛날 농민들이 송곳 꽂을 땅 한 뙈이 없다고 한탄했던 것처럼 지금 청년들도 똑같은 처지라는 거죠. 시대만 바뀌었지 본질은 하나도 안 변했다는 아주 날카로운 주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카르텔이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우리들의 부를 빼앗아간다는 걸까요? 이 주장에서 첫 번째로 꼽는 핵심 도구는 바로, 네, 예상하셨을 수도 있는데 부동산 시장입니다.
이 흐름을 한번 잘 보세요. 먼저 정부가 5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 같은 걸로 엄청난 빚을 내도록 부추깁니다. 그쵸? 그러면 기득권층은 그 돈을 이용해서 부동산 가격을 미친 듯이 올려놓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불안해진 젊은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안 사면 영원히 못 산다. 이른바 영끌을 해서 빚더미에 앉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이 뭐냐? 젊은 세대가 짊어진 그 막대한 빚이 이미 자산을 가진 기성세대의 부로 고스란히 옮겨가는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부의 이전 시스템이라는 분석인 거죠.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세요. 한국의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100%를 넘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수많은 사람들이 금리가 조금만 올라도 인생이 흔들릴 만큼 아주 위험하고 취약한 상태에 놓이게 됐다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문구가 참 와닿는데요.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는 말처럼 젊은 세대들은 자기가 어떻게 착취당하는지도 모른 채 서서히 빚더미에 깔려서 경제적인 희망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이 시스템이 작동하는 핵심 방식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착취 구조가 부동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주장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주식시장 같은 다른 영역으로까지 아주 광범위하게 뻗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 주식시장도 또 하나의 거대한 착취의 장이라는 겁니다. 아니, 대주주나 오너 일가는 수천억을 횡령하고도 집행유예로 풀려나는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소액주주들, 즉 우리 일반 국민들이 떠안는 구조잖아요. 이런 식이니 재산을 불릴 수가 있나요? 소액주주 보호 수준이 웬만한 개발도상국보다도 못하다는 정말 뼈아픈 비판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도요, 본질이 달라져요. 이게 뭐 배당 좀 적게 주고 자사주 소각 안 해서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뭐냐? 아무도 견제할 수 없는 오너 일가의 거의 뭐 황제 경영, 이 독재적인 시스템 자체가 근본 원인이라는 겁니다.
착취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정부가 대놓고 승인해주는 독과점 문제도 아주 심각하게 지적해요. 예를 들어 자동차 시장, 현대 기아차 합병 이후에 사실상 독점이죠. 또 최근에 항공사도 합병을 앞두고 있잖아요. 이렇게 경쟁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업들은 그냥 마음대로 가격을 막 올리는 거예요. 근데 언론은 이걸 비판하기는커녕 오히려 한통속이 돼서 감싸준다는 거죠. 결국 그 모든 피해는 누구에게 가느냐? 네, 바로 우리 국민들 몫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부동산부터 주식, 독과점 시장까지 이 모든 거대한 구조적 문제들이 결국 가리키는 종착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숫자 0.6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들으실 내용이 이 분석이 내리는 가장 마지막 그리고 가장 섬뜩한 결론입니다. 이 문장 정말 충격적입니다. 지금과 같은 착취 구조에서 아이를 낳는 행위는 평생 착취당할 운명을 가진 노예를 공급하는 것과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젊은 세대가 아이를 낳지 않는 것은 단순히 돈이 없어서 힘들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아이에게 이런 절망적인 시스템을 물려줄 수 없다는 어찌 보면 가장 합리적이고 또 가장 본능적인 저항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는 정부가 출산하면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준다고 한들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건 돈 몇 푼의 문제가 전혀 아니니까요. 미래가 보이지 않는 희망이 없는 세상에 내 자식을 데려오고 싶지 않다는 이건 거의 생존과 관련된 동물적인 본능의 영역이라는 거죠.
결국 이 분석이 우리 사회 전체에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젊은 세대가 보기에 내 아이가 태어나 살아갈 이 세상은 처음부터 불공정하게 기울어진 운동장이다라고 느끼게 된다면 과연 그런 사회가 지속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저 0.6이라는 숫자는 그냥 차가운 통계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미래에 대해 국민들이 온몸으로 던지고 있는 가장 정직한 투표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